오늘 우리가 공부할 작품은 하회 별신굿 탈놀이라고 해서 이 과거에 우리 고전 문학에 있었던 민속극의 대본이에요. 민속극이자 가면을 쓰고 했던 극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면극입니다. 그래서 극갈래 중에 하나를 이제 배우는 거고요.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서민과 어떤 양반의 생활에 대해서 소재로 하여 이야기가 전개가 될 거예요. 자, 그 중에서도 아주 일부분이 지금 소개가 되어 있는 건데요. 이 부분은 선비와 양반의 유치한 싸움을 통해서 이들이 얼마나 무식하고 얼마나 유치한지를 폭로하는 기능을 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읽어봅시다. 자, 굿거리 장단에 맞춰서 양반, 선비, 부네, 초랭이가 어울려 노는 춤을 춘다. 그러나 양반과 선비는 부네를 사이에 두고 서로 차지하려고 하고, 이런 부네 어떤 여성이죠. 부네는 요염한 춤을 추며 양반과 선비 사이로 왔다 갔다 한다. 이에 양반은 초랭이가 시키는 대로 선비에게로 가 그를 데리고 무언가 얘기를 하면 선비는 관중석에서 누군가를 찾기 시작한다. 이때 양반은 부네와 춤을 계속 추고 관중석에서 열심히 무언가를 찾던 선비는 부네와 어울려 춤추는 양반을 보고 노발대발하며 양반을 부른다. 여보게 양반하고 불렀죠. 자네야 감히 내 앞에서 이럴 수가 있는가? 했더니 무엇이 어째? 그대는 내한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아니 그럼 그대는 진정 내한테 그럴 수가 있단 말인가? 무엇이 어째? 그러면 자네 지체가 나만 하단 말인가? 라고 해서 지금 서로 똑같은 말을 하면서 싸우고 있죠. 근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의 지위가 나만 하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양반은 지금 자기가 선비보다 지체가 높다라는 거는 지위가 높다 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상 여러분, 양반과 선비는 큰 차이가 없어요. 이 둘은 비등비등하단 말이죠. 근데 지금 양반은 내가 너보다 지위가 높은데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암 낮고 말고 그래 낮긴 뭐가 나아 했더니 나는 사대부의 자손일세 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사대부? 그럼 나는 팔대부 자손이다 라고 얘기해요. <laughs> 자, 여러분 사대부는 우리 실제 조선시대에 있었던 어떤 그런 어 직위죠. 근데 지금 이 사람은 언어 유희로 지금 팔 대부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즉 사보다 팔로 지금 두 배 늘려서 언어 유희로 맞장구를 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선비의 어떤 무식함이 폭로되는 거죠.
사대부는 실제 있는 말인데 거기에 그냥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아니 팔대부? 그래 팔대부는 뭐야 했더니 팔대부는 사대부의 갑절이지라고 해. 그랬더니 양반이 우리 할뱀은 문하시중을 지냈거든 하고 해서 문하시중은 여러분 옛날 시대에 약간 되게 높은 벼슬이에요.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높은 벼슬을 지냈거든. 근데 여러분 사실 내 벼슬도 아니잖아. 그쵸? 어떤 자기의 조상님이 되게 높은 벼슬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특권의식이 있는 거죠. 그랬더니 선비가 뭐라고 해? 우리 할뱀은 문상시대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laughs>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문, 하, 시, 중이라고 했죠. 하보다는 상이 높고 중보다는 대가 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건 역시 언어 유희로 지금 받아치고 있는 거죠. 실제 있지도 않은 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문상시대? 그건 또 뭐야 했더니 문화보다는 문상이 높고 시중보다는 시대가 크지라고 하보다 상이 높고 중보다는 대가 크다 이런 논리예요. 허허 그거 참 별꼬라지를 다 보겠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 지체만 높으면 제일이냐? 라고 물어보죠. 에헴 그럼 또 뭐가 있단 말인가? 학식이 있어야지 학식이. 나는 사서삼경을 다 읽었어 라고 했더니 얜 또 말장난으로 팔서육경도 다 읽었거든 이라고 해서 또 이건 역시 지금 언어 유희의 말장난인 거 알겠죠? 사서보다는 팔서가 크고 삼경보다는 육경이 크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지금 양반 역시 무식함이 폭로되는 게 사서삼경은 유교의 가장 기본적인 경전이에요. 유교의 가장 기본적인 경전을 읽어놓고 자신이 굉장히 똑똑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또 여기서도 자, 양반이 그래 지체만 높으면 제일이냐? 라고 말을 하는 게 지금 선비가 말장난을 하고 있다는 거를 못 알아챈 거예요. 선비의 언어 유희를 파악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실 양반 역시 무식함이 폭로되는 거죠. 자, 뭐 팔서육경? 도대체 팔서는 어디 있고 대관절 육경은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초랭이가 끼어들어서 나도 아는 육경을 모릅니까? 팔만대장경, 중의 발화경, 봉사의 앵경, 약국의 길경, 처녀의 월경, 머슴의 세경 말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도 지금 초롱, 초랭, 초랭이도 말도 안 되는 지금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상 이걸 진짜 육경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냥 경자로 끝나는 거를 여섯 가지 말하면서 지금 언어 유희로 말장난을 하는 거고요. 특별히 머슴의 세경에서 강조를 하는 부분이 나와요. 이 머슴의 세경이 이제 머슴의 어떤 그 월급 같은 거죠. 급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급여에 불만족하니까 거기서 좀 더 티를 내서 얘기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래, 이것도 이건 초랭이죠. 지금 초랭이를 되게 무시하니까 이것저것 이러고 있죠.
아는 육경을 양반이란 자네가 모르냐? 라고 얘기하면서 복의 선비, 우리 싸워봤자 피장파장 비슷하니까. 자, 그럼 피장파장은 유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저자 있는 부내나 불러 춤이나 추고 놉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선비도 그래, 초랭이도 아는 육경을 너는 모르냐? 라고 해서 지금 여기서 또 청- 선비의 무식함이 폭로되는 거죠. 사실상 지금 초랭이가 말한 육경이 진짜 육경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냥 초랭이가 자신 있게 말하니까 그래, 야, 이 멍청한 애도 아는데 넌 그것도 몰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양반과 선비가 막 싸우고 있는데 말도 안 되게 싸우는 거고, 그쵸? 이런 건 다 그 당시에 양반의 어떤 무식함이 폭로되는 그런 역할이 있었다. 즉 여러분, 이 작품은 당시 양반 계층에 대한 어떤 비판적 의식이 가미되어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즉, 서민의 입장에서 양반들의 어떤 이런 멍청함을 폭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천천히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언어 유희가 많이 쓰였다 정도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언어 유희를 쓰면은 우리가 어떤 효과가 있나라고 보면요, 여러분. 언어 유희는 웃음을 유발하죠. 해학성을 유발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작품은 양반을 비판하는 용도를 쓰고 있잖아요. 따라서 풍자가 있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학성이 만들어지면 우리 문학에서 골개미가 있다라고 해요. 골개미. 골개미라는 거는 이제 웃음을 유발하는 그런 특성을 가진 아름다움을 골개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은 골개미를 지녔다라는 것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그래도 조금 호흡이 기니까 한번 영상이 끝나도 읽어보면서 정리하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쌤한테 질문을 해야겠죠?